네, 안녕하세요. 아우디 연구소 린드우드입니다. 오늘은 아우디 차량, 특히 폭스바겐 그룹 차량의 이 엔진, 변속기, 그리고 differential 같은 다양한 이 차량의 부속품들의 종류를 알아볼 수 있는 이 부품 코드, 옵션 코드라고도 부르고요. 이거를 차량에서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자, 일단 아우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옵션표 코드가 있습니다. 자, 먼저 트렁크에 위치해 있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트렁크를 여시고요. 트렁크 어디에 있냐면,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덮개를 열어서, 자, 스페어 타이어 옆을 살짝 보시면 요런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. 요 스티커가 바로 옵션표 코드입니다. 보시면은 여기 CTUB라고 되어 있는 게 여기 엔진 코드, 요게 이제 엔진 코드예요. 그리고 지금 옆에는 트랜스미션 코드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여기 MKX랑 PWW 두 가지예요. PWW는 요게 변속기 코드고요. MKX는 후륜에 들어가는 differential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differential이 되겠죠. 스포츠 differential의 코드입니다. 그래서 전륜 모델은 당연히 이 코드가 없을 거고요. 변속기 코드는 PWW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코드를 확인하신 다음에 인터넷에서 검색을 치시면은 해당 엔진이나 변속기 혹은 differential의 종류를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그리고 또 하나 엔진룸에서 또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. 엔진룸을 한번 열어볼게요. 자, 엔진룸에서 자, 보시면은 여기 차대 번호가 있는 자리가 있는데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CTUB라고 엔진 코드가 또 적혀 있습니다. CTUB 보이시나요? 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3.0 TFSI EA837 슈퍼차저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 엔진 코드가 CTUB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른 차량도 좀 찾아볼까요?
자, 그 다음에는 21년식 C8A6 40TDI 차량의 엔진 코드와 변속기 코드를 한번 찾아볼 텐데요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실 트렁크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저는 트렁크에서 못 찾았어요. 혹시 트렁크에서 스티커를 발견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한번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렁크에는 따로 없는 것 같고요. 엔진 코드와 변속기 코드 옵션표가 없고, 일단 그리고 제 차량 S4에 있었던 엔진룸에 있었던 그 스티커가 이 차량에는 조수석 문짝에 붙어 있습니다. 자, 조수석 문을 열어서 보시면 이렇게 DTPA라고 엔진 코드가 나와 있습니다. 자, 요 엔진 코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자동차 등록증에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. 자동차 등록증에는 DTP라고 세 글자로만 표시가 되어 있을 겁니다. DTP가 이 엔진의 메인 코드가 되겠고, A는 A, B, C 이렇게 순서대로 이 엔진의 출력 혹은 등급별로 또 나뉘어지는 세부 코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DTPA라는 엔진 코드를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만약에 이제 차를 구매하셨을 때 만약에 이렇게 설명서 매뉴얼 책자가 있으시다면 이 매뉴얼 책자에 옵션표가 붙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. 스티커가 이 책자 안에 혹은 보증서 안에 뭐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도 있어서 거기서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아우디의 엔진과 변속기 코드를 찾아보는 방법을 한번 살펴봤고요. 구형 차량과 신형 차량의 이 옵션표를 찾는 방법이 좀 다르다는 것도 이번에 아셨을 겁니다. 네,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